아주 부잣집 몇 집만 아주 뭐 2, 3%만 빼놓고는 한국의 97%가 가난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을 무대 위에서 그냥 멋있게 불러제끼는 게 아니고, 그냥 멋있어만 보이는 가수가 아니고 내 마음을, 나의 이런 한서린 마음을 저렇게 노래를 해서 풀어주는구나.
특히 배호 노래 같은 경우는 정말 뭐라고 할까요? 거의 우황청심환 같은 <laughs> 그런 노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시대의 아픔을 어루만져주던 그 사람의 노래. 하지만 그 사람 역시 시대의 아픔을 고스란히 끌어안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픔은 광복군이었던 아버지의 불행에서 시작합니다.
광복군 그래도 대위예요, 그때 당시. 그런데 광복군이 해산되면서부터 술 먹기 시작하는데 참 불쌍했어요. 그거 황달됐다가 흑달이 되는데 그거 얼마나 그 마음이 그 고통이 심했겠어요. 그러다 세상 떠났어요.
해방 후 정치적 혼란기를 견디지 못하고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 그 사람은 13살의 어린 나이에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했습니다.
아, 전혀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어머니는. 예, 어머니는 반 허리가 교통사고로 다쳐가지고 이렇게 구부리고 살아야 되는, 걸을 때도 구부리고 걸었거든요.
15 어린 나이에 야간업소에서 잔심부름을 하며 드럼을 배웠던 그 사람. 악단장을 하면서도 홀에서 잠을 자야 했던 그 사람에게 더 큰 시련이 찾아옵니다.
안녕. 잘 있었어? 나 때문에 일찍 나왔네? <laughs> 옛날에 여기는 주조정실이었, 아니다. 대기실이었어요, 여기가. 옛날에 대기실이었고, 2층이 조종실이었어요. 주조정실. 그리고 저 안이 스튜디오. 예.
이 녹음실엔 40년 전 그 사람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마이크는 네, 맞아요. 옛날부터 이 노이망이라는 마이크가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지금도 그 40년이 돼도 이 마이크들을 써요. 예, 선명하고. 이 마이크는 그대로예요. 힘드시니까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늘 이렇게 힘들죠 뭐. 그러면 이제 큐가 나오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서고. 정 힘들면 앉은 상태에서 부르시는 거예요.
이곳에서 녹음할 무렵 그 사람에게 신장염이란 병마가 찾아온 겁니다.
그 형님이 막 얼굴이 이렇게 살이 쪘더라고요. 그래서 형님 돈 잘 버셔서 굉장히 얼굴이 좋아졌네요. 그런데 그게 알고 보니까 돈이 잘 번 게 아니라 신장이 나빠서 소변을 잘 못 보니까 얼굴이 벗는가 봐요.
아픈 몸을 이끌고 힘겹게 녹음을 마친 그 사람. 하지만 이날 녹음한 곡은 10년에 가까운 그의 무명 시절을 끝내는 곡이 되었습니다.
비에 젖어 한숨 짓는 외로운 사나이가 서글피 찾아와
그때만 해도 신장염은 불치의 병이었습니다.
울고 가는 삼각지.
하지만 병이 깊어가면 갈수록 그의 노래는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 아팠을 때 그 반응은 엄청났어, 노래가. 우리가 듣기도 다른 거라. 왜 다르냐면은 굿바이 굿바이 같은 것 때도 아픈 다음에는 이게 힘이 없으니까. 굿바이 굿바이 그 인사는 나는 싫어. 그러니까 그게 또 이 배에서는 끌어올려야 되니까 그게 끄니까 데미지를 주는 거야, 이 사람들한테.
그 사람은 병마의 고통 속에서도 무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기운이 없어서 이제 무대 올라서기 전에 항상 분장실 이렇게 누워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아우 저렇게 저런 몸을 가지고 어떻게 노래를 할까.
Emergency 십자가 이거 쓰는 거 있죠. 우리 전시에 나가면 쓰러져 있으면 해가지고 들고 다니는 거기다 해가지고 이렇게 세워가지고 부축해가지고.
그 사람, 서서 노래하기 힘들 때도 있었습니다. 그 사람, 동료들에게 의지해서라도 노래 불렀습니다. 잠시 쓰러지더라도 그 사람은 다시 노래할 준비를 했습니다. 숨쉬기조차 힘들어도 그 사람은 다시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삼각지로 다리에 숨 반, 호흡 반, 노래 반. 그러니까 호흡 반, 노래 반 섞은 거예요. 그러니까 숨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숨이라는 게 생명 아니요.
이 사람은 생명이 끊어져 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더 짙죠. 나오는 소리가. 소리가 더 짙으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은 나의 그 주고 싶은, 나의 지금 이 마음을 막 속에서 여기서 그냥 긁어내는 그런 소리로 부러지져 주고 그냥 토해내주니까는 열광하죠. 네, 열광하죠.
여러분, 이름을 밝히지 않아도 잘 아실 줄 믿습니다. 돌아가는 삼각지, 안개 낀 장충단공원, 그 밖에 안녕, 헤아릴 수 없는 히트송을 연발한 인기가수 배호군의 차례. 처음 들으실 곡목 누가 울어.
소리 없이 흘러내린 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비
공연을 할 때마다 그 사람은 자신의 생명을 조금씩 내어놓고 있었습니다.
누가 울어요 이 한밤
그리고 그 사람의 숨결에 도취된 관객들은 다시 그 사람을 무대에 올렸습니다.
잊었던 추억인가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돌아올 길 없는데 비가 맺히게 그누가 울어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
이건 너무 혹사시킨 겁니다. 저는요, 배호 얘기할 때마다 참 가슴 아픕니다. 한 세 가지 우리가 배호에게 큰 빚을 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 사람을 너무 혹사시켰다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본인은 절규를 했거든요. 그게 신나서 노래 부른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신나서 그의 노래를 들었지만은 그는 진짜 당장 죽을지도 모르는 아주 몸이 아픈 가운데서 절규를 했다 저는 보거든요. 세 번째는 살아있을 때 그 사람을 그렇게 우리가 좋아하지 않고 죽은 뒤에 지금 와서 세상 떠난 뒤에 배호, 배호 사방팔방에서 배호를 찬양하고 배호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1971년 가을, 그 사람은 이곳 해인사에 내려왔습니다. 이곳엔 더 이상 눈부신 조명도 객석의 함성도 없었습니다.
35년 전 한 71년도에 9월, 10월 한 두 달 정도 이 방에서 머물다가 그때 마지막 입세인가요? 아마 노래도 부르고 또 산책도 하고 또 낙엽을 보면서 이렇게 추억에 잠기기도 하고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 사람은 그해 여름 마지막 잎새를 녹음했습니다. 그 노래는 11월 음반으로 세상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끝내 그 음반을 보지 못했습니다.
어이해 보내고 참았던 눈물인데 느끼며 길 떠나는 마지막 잎새.
나는 가까이 가서 보진 않고 자꾸 눈물이 나니까 좀 뒤에서 조금 변두리에서 그저 행길게 차 내리는데 행길게 이렇게 서서 먹을 거지 바라만 보고 보내줬어요. <laughs>
너무 안타까워요. 그죠? 너무 일찍이. 저는 배우 나이에 이것이 세상이다. 아, 이것이 세상이구나. 이렇게 사는 게. 이럴 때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가슴 아픈 얘기 아니에요. 그죠?
아까운 사람이 이제 사라진 거죠. 그래도 뭐 영원히 그 음악성 남아있기 때문에 뭐 지금도 배우가 있는 것 같고 그래요. 믿을 수가 없죠, 사실. 네.